안녕하세요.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입니다. 오늘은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 합탐 장소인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에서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 회원들과 함께 탐석을 진행하려 합니다. 수석의 메카인 이곳 영춘 돌밭에서 어떠한 석연들이 있을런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회원들과 함께 이곳에서 한 점 한 점 찾아 그 감흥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강원입니다.
오늘은 좀 마음에 드는 작품을 좀 만나셨나요?
그냥 영천장 골돌 한 점 했습니다.
아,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쪽 오늘 그 합탐 장소인 영춘 북벽산지죠, 이쪽이.
네네.
이쪽 좀 산지 소개 좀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동강 하류라고 봐야죠, 여기가.
예, 예.
하류인데 여기는 그래도 상류에 비해서 투박한 돌이 잘 되고요.
예.
그리고 또 다양한 돌이 나옵니다, 여기가. 뭐 호박돌, 옥돌, 뭐 진달래석 여러 가지 유형의 돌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좀 탐사하기가 초보자들 와서 하기가 좋아요. 차대기도 좋고. 그래서 여기는 뭐 주로 문양 위주로 돌을 하는데 문양이 뭐 재미나게 많이 나옵니다.
예. 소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돌 더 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청자석의 문양이 박혔는데요. 아주 멋들어지죠? 방금 한 점 취석했습니다. 칼라 호박석인데 볼이 좀 보이긴 보이는데, 어우씨. <laughs> 화려하죠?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 하굴이라고 합니다. 뭐 오늘 저 영춘에 정기 탐석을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날씨에 탐석을 하게 돼서 참 좋습니다.
한국수석회 좀 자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한국수석회는 한 17, 8분이 그 회원이신데, 심수보 회장님을 비롯해서 문주호 고문님, 박은정 자문님, 그 이하 회원님들 아주 화기애애하고 전국적으로 친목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좋은 날씨에 탐석을 와서 힐링되고 더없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명석하세요. 예, 예.
즐거운 촬영 되십시오. 예, 예, 예.
환대입니다. 뭐 원이죠, 원. 약간 타원형이긴 해도 모암과 잘 어울려서 아주 이쁜데요. <laughs> 모암 참 좋죠. 쑥돌 수마된 단봉 형태인데요. 보시다시피 뭐 완벽합니다. 뭐 수마미 밑자리 너무 이뻐요.
한국수석회 회원 김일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 한국수석회 모임으로 해서 영춘에 탐석 나왔습니다.
이 한국수석회 생활은 몇 년 정도 함께들 하셨어요?
예, 한 3년 3년 정도 했습니다.
예. 한국수석회 좀 생활을 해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아, 좋아요. 사람들도 그렇고, 뭐, 경력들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배울 것도 많이 있고.
예. 예.
<laughs> 예, 아이, 없어요.
오늘은 어떻게 좀 마음에 드는 문양석을 좀 하셨네요.
예, 아니, 세필석인데,
<laughs> 아, 예. 차돌이네. 차돌에 좀, 예.
예, 나무 같아가지고, 예,
문양석을 좋아하시나 봐요.
예, 문양석밖에 뭐 나오질 않으니까.
<laughs> 예.
<laughs> 예, 예,
오늘 좀 더 찾아보시고 더 멋진 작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석회석인데 <laughs> 그래도 연상겹상 잘 어울렸습니다.
많더라고요.
자황석입니다. 완전 뭐 석질은 수마도 해석 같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예, 오늘 좀 마음에 드는 거 하신 것 같아.
그냥 제가 사유석 시리즈 모으고 있는데요.
예, 예.
예, 그냥 이 영월에서 한 점 이렇게 갖추려고, 예, 참석했습니다.
예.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지금 서울 지역회에서 제가 71년생인데 가장 막내거든요. 그러니까 뭐 젊은 친구들이 제 후배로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들 많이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청자석 꽃돌입니다. 아주 수맘이 멋진데요. 은은한 색감 너무도 매력적입니다.
옥석입니다. 아, 진짜 문양 너무 마음에 드네요. 모암도 좀 좋고요. 예. 아. <laughs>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멋진 산지에서의 만남 아주 너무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하늘구름입니다. 오늘 처음 한국수석회 서울지회 합탐에 참여하셨는데요.
예, 예. 네네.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모처럼 이렇게 맑은 공기 쐬면서 반가운 분들하고 탐석도 하고 얘기도 나누면서 식사도 하니까 너무 즐겁습니다.
예. 그리고 개인 블로그를 네이버 블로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아주 잘 훌륭하게 운영해 주셔서 저도 아주 그 블로그의 팬인데 그 블로그 좀 방문하시는 분들 위해서 <laughs> 블로그 소개 좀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예. <laughs> 아유, 부끄럽습니다. 예. 뭐, 부족한 게 많은데, 그냥, 가능하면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일기 쓰듯이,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또 나의 성장 모습을 또 이제 보는 의미에서 가능하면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 전국에 있는 애석인 여러분들도 그 네이버 블로그
<laughs>
부르시는 이름이 있으시죠?
뭐, 일상 속 행복 나누기입니다.
예, 일상 속 행복 나누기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하늘구름님 운영자이시니까 꼭 한 번씩 방문해 주셔가지고 댓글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장하다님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만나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곳 영춘 북벽산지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주 천혜의 명산지입니다. <laughs> 남한강 상류 정선과 영월 쪽에서 굴러온 돌들 이곳에 모두 함께 적재되어 있는데요. 거의 남한강의 모든 석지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지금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가 이곳에서 합탐을 진행하고 있고, 장하다 수석TV를 통해서 오늘 행사를 좀 아름답게 촬영을 좀 부탁하셔서 함께 지금 나와서 탐석도 하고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 참 날 기가 막힌 날 잡으셨습니다. 축복받은 날입니다. 진짜 따뜻한 가을 햇살 아래 너무도 아름다운 돌밭에서 모든 전국의 석우들과 함께 오늘 합탐을 진행하고 계신데요. 자, 점심 먹으러 오라고 저기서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돌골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3분대로 올라가. 또 가보면은 개구리, 개고기.
뭘 이렇게 장을 많이 봤어? 그냥 장을 많이 많이 보셨네.
몸에 많이도 들고 오네.
회장님 말씀이 아주 재밌어요.
예. 조사님 식사 많이 해.
자, 오늘 시상식을 위해서 선별 중입니다.
자, 먼저 얘기해 보세요. 어느 것이 나아요? 이번엔 나은 거.
네, 저는 이제 희귀성으로 놓고 보면 이제 이게 좀 나아 보이고 개인적으로는 평창강 꽃돌이.
네. 네. 또 심사위원분 말씀하시오.
네, 저도 이게 나아 보여요.
이게 나아 보인다?
네.
그럼 뭐 이 두 분이 오케이 하면 무조건 이게 1등이야. 뭐 말할 것도 없어. 여기서 심사장이 권한이 되면 복잡해져.
그렇지.
이거 심사보다 간단한 거예요.
네. 오, 강원 선생님 축하합니다. 5억 원, 5억 원.
그다음에 목석도 아까워 사실은. 목석.
아, 아까운 거 지금 도와주면 있어.
이거요.
내 것이 걸렸네.
회장님이 감사합니다.
평창강 꽃돌.
자, 오늘의 대상. 오늘의 대상. 야. 아, 잠깐만. 돌 들고 사진.
사진.
심사장하고.
대상.
자, 여기 사진. 원래 대상은 심사장하고 사진을 찍어.
항상 찍으면 안 되는 거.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수석회 서울지회 회장이신 심수호 회장님과 잠시 환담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한국수석회 서울 지역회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한국수석회는 한국수석회는 한국수석회에서 가장 오래됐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수석회의 그 종가를 이루고 있는 수석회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수석회는 17개의 전국의 그 각 지역 지부가 있는데, 서울 지역회는 한국수석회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 돼가지고 하나의 맏형 역할을 하는, 종갓집의 맏형 역할을 하는 그런 중대한 역사적인 사명감을 가지고 한국수석회 회원들은 다 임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그 전국 그 전시회가 10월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한국수석회 그 전시회에 대해서도 조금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한국수석회는 이제 매년 각 지역, 그러니까 이제 한국수석회 중앙회장에 재직하고 있는 그 지역에서 전시를 개시하고 있는데요. 작년, 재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한 2년 저희가 이제 전시를 못했는데, 올 가을 11월 달에 경기도 화성에서 우리가 한국수석회 중앙회 전시가 개시합니다. 현재 한국수석회 중앙회장은 그 우재동 회장님으로서 경기 지역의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한국수석회는 전국에 있는 그 한 거의 300여 명의 회원들이 각자 평소에 탐석하고 또 액석에 소장하던 좋은 작품들을 한 점씩 출품해 가지고 전국에 있는 수석 회원들이 서로 교류하고 또 수석미를 감상하면서 우리가 즐기고 있는 아주 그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 화이팅!
오늘은 남한강 영춘 북벽산지에서 한국수석회 서울지역회 회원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멋진 곳에서의 만남을 약속드리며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